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오늘도 소중한 하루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소중한 하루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소중할 수도 있다고 생각되는 그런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마이크를 켰습니다. 제가 요즘 가끔 이제 earn이라고 하죠. earn 혹은 staking이라고 하기도 하고 farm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런 식의 어떤 서비스에 대해서 몇 차례에 걸쳐서 영상을 좀 올렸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어떻게 생각하냐면, 시장이 활황이 아닐 경우에는, 그러니까 시장이 좀 변동성이 너무 심하고 계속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할 때, 저는 이런 earn이나 staking이나 farm 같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계속적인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암호화폐는 주식이 아니에요. 주식은 그냥 해놓고 가격차, 뭐 배당 수익 같은 거 보고 이런다라고 한다면, 이 암호화폐는 블록체인 위에 존재하고 있는 암호화폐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스스로가 은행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스스로가 은행이 돼서 블록체인 내에서 여러 가지 어떤 활동에 공헌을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이제 오프라인에서 이야기하는 대출이니 이것과는 좀 의미가 다른 건데, 그러니까 블록체인 내에서의 여러 가지 금융적 활동이나 이런 것에 내 암호화폐를 참여시킴으로 해서 그것으로부터 이렇게 보상을 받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물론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암호화폐를 CEX라고 하죠. 거래소죠, 거래소. 우리나라로 따지면 업비트나 빗썸이나 이런 거, 외국 같은 경우에는 OKX나 바이낸스 같은 이런 데서 시작을 하지만, 어느 정도 좀 익숙해지면 이 암호화폐 원래 성격에 맞게 DEX라고 하죠. 그래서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여러 가지 블록체인 위에서의 금융상품을 가지고 내 암호화폐를 가지고 단순히 시세 차익만을 거두려고 하는 게 아니라 staking 활동이나 farm 활동, 또 earn 활동들을 통해서 시장에서는 가격이 떨어지거나 우하향으로 떨어지고 있다 하더라도 손실을 메꿀 수 있고 오히려 상당히 많은 수익률을 낼 수가 있거든요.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나의 샘플을 좀 보여드리면서 암호화폐 수익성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활동들을 좀 하십사 제가 추천드리는 의미로 일단 샘플을 제가 오늘 보여드릴게요. 뭐 어떤 암호화폐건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제가 도지코인과 테더죠. US 달러 stable coin이죠. 도지와 테더의 pair, 즉 두 개의 쌍을 결합시켜서 farm 시킴으로 해서 연 기준으로 98%, 거의 100%의 수익을 내는 그 샘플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화면을 보시죠. 여기 보이시죠? USDT와 도지를 이렇게 쌍으로 결합시키는 겁니다. 결합시키면 LP라고 하는 거를 받거든요. 그 평가 기준에 따라서 그걸 받아서 그 LP를 staking 시키는 겁니다. Staking. 이 V3 풀에 staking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연평균 기준으로 얼마나 보상을 받는다? 98.53%의 보상을 받는다. 이거는 이 시장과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블록체인 위에서 공헌을 하는 겁니다.
공헌을 한 대가로 보상을 받는데 연이율 기준으로 98.53%를 받고 있더라. 물론 이거는 변동을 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이틀 전인가 봤을 때 USDT랑 도지의 조합으로 그 연이율 기준이 약 70%대였거든요. 근데 지금 98.53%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제가 한번 자, 도지코인을 지금 100만 원 정도 보유하고 있어요. 시장이 지금 변동성 장이에요. 나중에 뭐 빠르면 6월이 될지 7월이 될지 8월이 될지 뭐 10월이 될지 뭐 연준의 금리 인하나 이런 어떤 거시경제적인 소스의 힘을 받아서 도지코인이 또 한번 급등을 할 수도 있죠. 근데 그 전까지는 어때요? 그냥 쥐고만 있기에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위험하게 단타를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다가 몇 번 이긴다 해도 어떻습니까? 전적이 많아질수록, 즉 승과 패는 평준화되거든요. 그래서 결국엔 지는 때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좀 위험하고, 그럴 땐 이게 그래서 주식이나 부동산과 다른 겁니다. 시세 차익만 기다려서는 안 되고요. 이렇게 공헌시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staking 시켜놓은 이 USDT 테더와 도지를 막 블록체인에 여러 가지 검증 작업을 하고 실험하고 이러면서 이걸 사용한단 말이에요. 그 대가로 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이자 개념과는 달라요. 보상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마치 내가 오프라인으로 따지면 작은 은행 같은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물론 암호화폐가 주식과 비슷한 그런 시장 구조를 갖고 있는 거는 부정할 수 없지만 근본적으로 구조적으로 다른 자산입니다. 그래서 암호화폐는 암호화폐답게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고, 암호화폐답게 투자를 하는 거에 있어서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Earn, farm, staking 이런 거를 해서 수익성을 높이는 일이 암호화폐를 암호화폐답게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earn이나 farm이나 staking 관련된 그 방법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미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런 부분들이 좀 낯설다, 나는 좀 혼자 못할 것 같다라고 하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런 부분들 안내하는 그 책자를 PDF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따가 제가 안내드린 방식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도지코인에 대한 투자를 처음 시작하시라고 제가 무료로 증진해 드릴 테니까요. 그걸 가지고 한번 소액으로 이 팜이나 earn이나 staking 서비스를 해보시면서 또 암호화폐 투자하는 방법을 좀 배우는 계기로 삼으면 좋겠습니다. 본 영상을 데스크탑 PC나 TV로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010-9627-3205로 부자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말씀드린 팜이나 earn이나 staking에 관련된 안내 책자 보내드릴 거고요. 또 도지코인 50개에서 100개 사이로 무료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대신 지금 제 영상을 핸드폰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또 다른 안내, 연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저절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문자를 편하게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파이코인 무료 증정, 98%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